전국체전에 출전하는 지역의 유망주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전국체전 3연패에 도전하는 인천대 축구팀인데요. 대학 축구팀 최초로 전국체전 3연패의 대기록을 달성하기 위해 담금질이 한창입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화창한 가을 하늘 아래 그라운드를 누비는 선수들. 이번 전국체전에 인천 대표로 출전하는 인천대 축구팀입니다. 장애물 뛰어넘기, 지그재그 달리기, 외발로 뛰기 등 기초 몸풀기를 마치고 3인 1조로 패스에 이은 슈팅 연습까지. 뜨거운 가을볕 아래 선수들의 몸은 어느새 땀으로 흠뻑 젖습니다. 올해 전국체전 우승 3연패를 노리고 마지막 담금질이 한창입니다.
전국체전에 대해서 자신감을 일단 가지고 있고 1학년, 2학년, 3학년 다 우승을 해봤기 때문에 뭐 어떻게 경기를 해야 될지 그냥 간절함 이런 게 다 준비돼 있어서 100년 역사에 길이 남은 3연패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걸출한 스타플레이어는 없지만 탄탄한 조직력을 바탕으로 한 성실한 플레이가 강점입니다. 축구팀 수문장은 올림픽 국가대표인 골키퍼 안찬기 선수가 지키고 있습니다.
대표팀도 갔다 오고 그러다 보니까 자신감도 많이 붙어가지고 이제 대학교에서의 수준 차이가 조금 나다 보니까 더 큰 세밀한 부분이나 큰 그런 위치 같은 경우에서 좀 더 많은 지시랑 실수를 좀 더 줄이고 있습니다.
인천대는 지난해 대학 축구 u리그와 전국체전을 모두 석권한 데 이어 올해도 두 대회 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컨디션을 전국체전에 마치고 있습니다. u리그도 지금 저희가 1위를 달리고 있는데 그 u리그 또한 전국체전 또한 챔피언 타이틀을 고리를 꼭 두 개 다 갖고 싶습니다. 인천대학교 축구부가 대학 축구 전국체전의 100년 역사에 정점을 찍을 수 있도록 응원 좀 많이 해주시면.
대학 축구 최초로 전국체전 3연패의 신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 인천대 축구팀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인천대 축구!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